자, 그 다음에 제가 케이블로 하는 풀다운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하겠습니다. 풀다운도 마찬가지로 내회전, 신전 기능이 일어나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보세요. 자세는 항상 요추는 펴져 있어야 됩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여기 보시면 이 광배 여기가 지금 콱 수축이 됩니다. 둘. 자, 여기도 보통 보면은 틀리게 잘못된 방식으로 좀 실수를 하는 부분이 어떤 것인가 하면은, 지금 우리 선수 같은 경우에는 바로 내회전을 해서 그대로 내 몸쪽으로 당기가 이게 정확하게 일어났습니다. 내회전하고 신전. 이렇게 하면 맞습니다. 근데 어떤 데 보통 보면 이래 하다가 실수를 하는 게 뭐냐면 여기서 당겨가지고 있죠. 자꾸 몸을 내밀어. 이렇게 하는 분이 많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는 맞아요. 맞다가 이렇게 몸이 와버리면은 이 팔이 있죠. 반대로 외회전이 돼버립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몸통은 절대 고정을 하지 이걸 움직이지 마라 그랬습니다. 그죠? 이걸 하시지 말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그대로 와야 되지, 여기서 이렇게 몸이 가버리면 이 팔이 자동적으로 외회전하게 돼 있습니다. 그거를 꼭 주의를 하셔야 돼요. 옆에서 보시면은 팔을 이렇게 내회전을 딱 했습니다. 이 면이 거의 일자입니다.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오셔야 돼요. 몸통은 가만히 있고 이렇게 오셔야 되는데 여기서 보면 이렇게 많이 해버려. 안 그러면 여기서 자꾸 이렇게 당겨버려. 여기서 이렇게 당겨버리면 팔이 또 꺾여버립니다. 여기서 그대로 오면 이렇게 돼야 됩니다. 항상 내회전, 신전. 신전이라 그래가 팔꿈치가 아까 제가 몸통 뒤로 가라 그랬는데 풀다운 같은 경우에는 이 받았다면 몸이 못 갑니다. 그렇지만은 내회전해서 몸 뒤로 쪽으로 오는 동작을 하기 때문에 신전 기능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회전, 신전. 아시겠죠? 이 몸통은 항상 가만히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지? 이 몸통은 가만히 있고 이 팔만 왔다 갔다 하면서 내회전해서 신전. 자, 이 선수 같은 경우에도 시범 보이지만 팔꿈치가 살짝 굽혀져 있습니다. 이렇게. 자, 만약에 팔꿈치를 다 폈다. 펴가지고 내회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떤 현상이 나면 이렇게 해도 맞습니다. 맞지만 이렇게 팔을 다 펴가지고 당겨버리면 삼두박근의 힘이 많이 가버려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선생님 이거 하니까 또 삼두가 아파요. 그런데 이럴 때는 살짝 굽혀버리세요. 살짝 굽혀주고 그대로 당기면 삼두가 힘이 빠집니다. 주관절 펴버리면 삼두박근이 수축이 돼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관절 살짝 굽히고 그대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풀다운도 내회전 신전입니다.
자, 이번에는 T바로우를 한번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T바로우도 마찬가지입니다. T바로우 같은 경우는 잘못하면은 허리 부상 위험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허리 부상을 좀 방지하고 할 수, 조금은 쉽다 그러면 그렇지만 조금은 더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T바로우도 마찬가지로 내회전 신전이 일어나야 됩니다. 자, 먼저 우리 선수의 시범을 한번 보이겠습니다. 자, 여기서 시작. 하나, 둘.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내회전에서 신전을 했기 때문에 또 팔꿈치가 몸에서 떨어지고 팔꿈치가 몸 위로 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팔을 쭉 펴시고 또 당기고. 그렇지. 자, T바로우도 등 운동에서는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자, 놓고 됐습니다. T바로우 같은 경우는요, 여기서 사람들이 엎드려가 또 이렇게 하고 있어. 이렇게 하면 허리 부담이 굉장히 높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 내가 아까 바벨로우 할 때 등을 이용하라 그랬죠. 시티드 로우에서도 등을 이용을 했습니다. 허리가 갔다가 올라오게 됩니다. 허리를 이렇게 하나, 둘, 셋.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당기지 마세요. 이거 하면 또 외회전이 돼버립니다. 가슴을 내밀지 말고 그대로 하나, 일어나면서 둘, 셋. 제 손을 보면 저는 거의 막 잡지는 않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어나면서 이 팔꿈치로 있죠. 쭉 이렇게 당겨야 돼요. 왜냐하면 광배근은 여기에 붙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는 힘을 쓰면 안 됩니다. 또 팔꿈치로 쭉, 쭉 등으로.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 바가 지금 좁죠? 그러면 승모근 중간쯤에 또 승모근 안쪽에 먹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내가 또 바깥쪽을 먹이고 싶다. 그러면 이 그립을 바꾸면 됩니다. 자, 이 그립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넓게 잡고 이렇게 하시면 돼. 넓게. 똑같습니다. 이러면 또 바깥쪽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회전해서 그대로 올리시면 돼요. 여기서 있죠. 약간 밑부분을 먹이고 싶다. 그러면은 또 살짝 밑으로 이거를 이렇게 안 하고 사선으로 만들어 가지고 그대로 하면은 또 밑부분이 됩니다. 그럼 V바 해보겠습니다. 자, V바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또 내회전해서 신전. 내 몸통에서 무조건 떨어지면 됩니다. 그대로. 여기서 이렇게 해도 되긴 되지만 이러면 굉장히 허리 부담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허리를 펴면서 하나, 둘, 셋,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V바이기 때문에 좁게 잡았죠. 그러면 최대한 등 안쪽으로 됩니다. 넓으면 넓을수록 등 바깥쪽. 아시겠죠? 그러면 여기도 이렇게 수평으로 하면은 상부등, 얘를 사선으로 해서 내회전해서 딱 당기면 하부등. 아시겠죠?
자, 넓게 잡았기 때문에 여기가 많이 됩니다. 지금. 오케이. 지금 등이 어느 쪽이 먹었습니까?
제가 방금 이쪽으로 해서 상부의 바깥쪽인 거.
상부의 바깥쪽.
네.
네. 그 다음 저 V바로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어딥니까? 됐습니다.
지금은 중상부 쪽의 안쪽이에요.
중상부 안쪽.
네.
그렇습니다. 자, 방금도 V바하고 일자바 넓게 잡았습니다. 넓게 잡으면 잡을수록 바깥쪽이 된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 V바 같이 좁게 잡으면 중상부 안쪽. 자, 중상부라는 거는 방금 당길 때 이 친구가 또 이렇게 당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상부가 됩니다. 만약에 V바를 잡고 얘를 낮춰가지고 사선으로 이렇게 당겼으면 중하부가 됩니다. T바를 하실 때 항상 내가 허리를 써야 된다는 거. 일어서 버려도 괜찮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내가 여기서 엎드려가 고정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도 좋지만은 내가 허리가 부담이 오기 때문에 항상 일어서도 됩니다. 단 일어서도 내회전에서 신전 기능만 일어나주면은 정확하게 광배가 먹게 되어 있습니다. 아시겠죠?
Better off, and we can.